드디어 많은 엄마들이 바래왔던 과속방지턱이 공사를 마치고 생겨나게 됐습니다. 이 횡단보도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학교 다니는 길이라서 건너다님에도 불구하고 차들이 여기저기서 막 튀어나오고 빠른 속도로 지나갔기 때문에 안전사고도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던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이 문제에 그동안 개개인이 민원을 굉장히 많이 넣어왔어요, 당진시에. 그러나 민원을 계속 넣었지만 해결이 되지 않았고, 또 1차에 살고 있는 엄마들이 서명을 받아서 뭔가 의견을 제출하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잘 되지 않았었던 과정이 있었는데, 안전지킴이, 당찬 안전지킴이가 1차, 2차에 살고 있는 엄마들로 구성이 돼서 안전 캠페인을 열심히 벌였어요. 아침에도 출근길에 플랜카드를 들고 했었고, 오후에 하교 시간, 하원 시간에 풍선도 나눠주고 서명도 받고 하면서 1, 2차 단지에 살고 있는 주민들 600여 명이 서명을 해서 당진시에 제출하고, 이렇게 의견을 모으는 과정을 통해서 개개인이 민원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이 빠르게 해결이 돼서 이렇게 과속 방지턱이 설치되고 했었던 그런 성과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걱정하면서 학교에 보냈던 아이들을 그래도 조금은 더 안심하고 학교에 보낼 수 있게 된 그런 환경을 우리 스스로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과속 방지턱을 설치했지만 이 문제 말고도 아이들의 안전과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당찬 안전지킴이의 엄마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 펼쳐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